지금 편안한 자리에 앉거나 누워서 눈을 감고 깊게 숨을 들이쉬고 천천히 내쉬면서 몸과 마음이 점점 더 편안해지는 걸 느껴보세요. 이제 당신이 원하는 모든 것이 이미 이루어졌다고 상상해보세요. 당신은 그 목표를 이미 이룬 상태에서 기쁨과 만족감을 느끼고 있습니다. 당신은 자신이 원하는 목표를 완전히 이루었고 그 성공적인 결과를 직접 경험하는 모습을 떠올려 보세요. 예를 들어 직장에서 승진을 하거나 원하는 프로젝트를 성공적으로 마친 자신을 상상해 보세요. 당신은 그 결과가 당신에게 완벽하게 맞춰져 있다는 느낌을 받으며 그 순간 당신은 자신감과 평화로움을 느끼고 있습니다. 나는 내가 원하는 것을 이룰 수 있다는 확신을 가지고 있습니다. 모든 것이 완벽하게 나에게 찾아오고 나는 그 흐름에 자연스럽게 맞춰가고 있습니다. 이게 된다. 내가 원하는 일은 반드시 이루어집니다. 이제 내가 원하는 일이 확실히 이루어지고 있다는 믿음이 당신의 몸과 마음 깊숙이 퍼져나가는 것을 느껴보세요. 나는 이게 된다는 믿음 속에서 모든 것이 내 삶에 완벽하게 일어나고 있다는 확신을 가지고 있습니다.